네, 안녕하세요. 스타 쇼호스트 아카데미 고급 일기 윤혜화입니다. 어, 얼마 전에 마친 롯데홈쇼핑 공채에서 정말 다행히도 최종에 합격을 하게 돼서 남들만 하던 이런 인터뷰를 저도 하게 됐고요. 너무 기분이 좋고 감회가 새롭습니다. 저는 스타 쇼호스트가 처음 문을 열었던 어, 삼 년 전부터 원장님이랑 인연을 같이 해서 그야말로 스타 쇼호스트의 순, 순혈이죠. <laughs> 다른 학원 거치지 않고 오로지 원장님만 보면서 삼 년 동안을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오래 걸린 시간만큼 지금 뭐 첫날에는 말도 못하게 울었고요. 지금은 조금 진정이 돼서 오늘 제가 스타를 선택해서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됐는지 많은 분들한테 꼭 말씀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스타는 사실은 후발주자로 출발을 했지만 앞선 학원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넘어와서 새롭게 교육을 받고 하시거든요. 근데 그게 이해가 되는 게 사실 이 공부가 커리큘럼도 스타는 물론 현직 쇼호스트 분들이 오셔서 너무 훌륭하게 가르쳐 주시지만 오랜 시간 걸리는 이 지리한 싸움에서 이길 수 있게 해주는 거는 끝까지 학원생을 놓지 않고 마지막 될 때까지 관리를 해주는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시스템 덕분에 저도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됐고 혼자 외롭게 가지 않고 가족처럼 끝까지 가고 싶으신 분들은 스타를 꼭 선택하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어, 시간의 힘을 믿고 매일매일 놓지 않고 노력하면 분명히 됩니다. 저도 되게 의심 많이 했고 그런 얘기 남들도 다 하는 얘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제가 해보니까 정말 끝까지 버티는 사람이 승리한다는 원장님 말씀은 진짜 맞거든요. 매일매일 놓지 않고 조금씩이라도 원하는 꿈을 향해서 진짜 다가갈 수 있는 열정을 가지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의 힘을 믿으시고 끝까지 열심히 하세요. 원장님이 안 계셨으면 제가 그냥 무너지고 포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원장님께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다른 건 몰라도 나를 그냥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라 같이 이 길을 갈 수 있게 물심양면으로 마음으로 도움을 주는 누군가가 필요하시다면 그게 원장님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원장님 너무 감사드리고 끝까지 저 안 놓고 할 수 있다고 자신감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한 가지는 또 음, 원장님이 가시는 길이 맞다고 생각해요. 다른 학원들과 분명히 다르지만 원장님이 선택하신 길이 맞고 제가 그 증거 일 호로 앞으로도 더 멋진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희 가르쳐주셨던 선생님들, 지도교육 선생님들, 선생님, 또 유상 쇼호스트 선생님, 권미란 선생님, 김석 선생님, 또 공채 데뷔반으로 정말 제가 롯데 들어갈 수 있게 가장 큰 힘을 주셨던 우리 선생님도 다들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열심히 하는 걸로 보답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